하나님 말씀 시편 94편입니다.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복수하시는 하나님이여, 빛을 비추어 주소서. 세계를 심판하시는 주여, 일어나 교만한 자들에게 마땅한 벌을 주소서. 여호와여, 악인이 언제까지, 악인이 언제까지 개가를 부르리이까? 그들이 마구 짓거리며 오만하게 떠들며 죄악을 행하는 자들이 다 자만하나이다. 여호와여, 그들이 주의 백성을 짓밟으며 주의 소유를 곤고하게 하며 과부와 나그네를 죽이며 고아들을 살해하며 말하기를 여호와가 보지 못하고 야곱의 하나님이 알아차리지 못하리라 하나이다. 백성 중에 어리석은 자들아, 너희는 생각하라. 무지한 자들아, 너희가 언제까지 지혜로울까? 귀를 지으신 이가 듣지 아니하시랴? 눈을 만드신 이가 보지 아니하시랴? 묵백성을 징벌하시는 이 곧 지식으로 사람을 교훈하시는 이가 징벌하지 아니하시냐? 여호와의 사람의 생각이 허무함을 아시느니라. 여호와여, 주로부터 징벌을 받으며 주의 복이 있나니 이런 사람에게는 환난의 날을 피하사 악인을 위하여 구덩이를 팔 때까지 편안을 주시리라. 여호와께서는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시며 자기의 소유를 외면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심판이 의로 돌아가리니 마음이 정직한 자가 다 따르리로다. 누가 나를 위하여 일어나사 행악자들을 치며 누가 나를 위하여 일어나사 악행하는 자들을 칠까? 여호와께서 내게 도움이 되지 아니하였더라면 내 영혼이 벌써 침묵 속에 잠겼으리로다. 여호와여, 나의 발이 미끄러진다고 말할 때에 주의 인자하심이 나를 붙드셨사오며 내 속에 근심이 많을 때에 주의 위안이 내 영혼을 즐겁게 하시나이다. 율례를 빙자하고 재난을 꾸미는 악한 재판장이 어찌 주와 함께 있으리요. 그들이 모여 의인의 영혼을 치려 하며 무지한 자를 징벌하며 피를 흘리려 하나 여호와는 나의 요새시요 나의 하나님은 내가 피할 반석이시로다. 그들의 죄악을 그들에게 되돌으시며 그들의 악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끊으시리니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 그들을 끊으리로다. 아멘. 저는 본문에 있는 내용은 이 주의 법을 사랑하고 지키는 자들에 대한 하나님의 보응이 있고, 또 주의 법을 사랑하지 않고 지키지 않은 자의 보응에 대한 부분입니다. 보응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의 심은 것에 대한 결과의 내용을 얘기합니다. 자, 이 저자는 오늘 이 본문에 보면 하나님은 반드시 심판하시고 또한 복수하시고 보응하시는 분이다. 이 말씀을 다시 한마디로 말씀을 드리면 심은 대로 걷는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자, 1절 시작. 여호와여 복수하시는 하나님이여, 복수하시는 하나님이여, 빛을 비추어 주소서. 2절 세계를 심판하시는 주여 일어나 교만한 자들에게 마땅한 벌을 주소서. 여호와여 악인이 언제까지, 악인이 언제까지 개가를 부리리이까. 그들이 마구짓거리며 오만하게 떠들며 죄악을 행하는 자들이 다 자만하나이다. 여호와여 그들이 주의 백성을 짓밟으며 주의 소유를 견고하게 하며 과부와 나그네를 죽이며 고아들을 살해하며. 자, 이 내용을 살펴보게 되면 하나님의 윤리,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따르지 않는 자들이죠. 이들의 특징이 뭐냐? 어리석은 자는 이르기를 그의 마음에 이르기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그랬어요. 자, 그러니까 하나님이 없다라고 하는 거니까 3절에 보면 어떻게 하느냐? 이 악인이 자기 마음대로 막 해서 믿음의 사람들에 대한 이 상처를 주기 시작을 하죠. 그래서 이들은 뭐냐? 교만한 자들이에요. 2절에 있는 말대로 교만한 자고 또 오만한 자고 자만한 자고 또 이들의 외적인 특징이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들을 까닭없이 죽이는 거죠. 고통을 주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의 임재를 믿는다고 한다면 대단히 조심스럽게 인생을 사는 거죠. 자, 그래서 이들이 하는 것이 한결같이 뭐냐? 도둑질하고 나쁜 짓 하고 막 이런 사람들은 뭐냐면 자기 외에는 없는 거죠. 자, 7절에 있는 말씀이 핵심입니다. 시작. 말하기를 여호와가 보지 못하며 야곱의 하나님이 알아차리지 못하리라 하나이다. 내가 이렇게 마음대로 해도 괜찮을 거야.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 인본주의가 되는 거잖아요. 하나님이 보고 계시다라고 한다면 사실은 인생의 삶의 한 발짝 한 발짝도 굉장히 조심스럽게 살고 말하는 것도 또 이 삶의 모습도 하나님 보시기에 그런 삶을 살려고 하면 애쓰고 힘쓸 것입니다. 그런데 안 보이고 괜찮을 거야. 뭐 이 정도는 그러니까 하나님이 알아차리지 못할 거야. 보지 않으신다고 생각하니까 그런 결과를 압니다. 근데 이렇게 이런 분들을 뭐라 그러냐? 8절 시작. 백성 중에 어리석은 자들아 너희는 생각하랴. 무지한 자들아 너희가 언제까지 지혜로운가. 스스로 지혜로운 거죠. 스스로. 하나님이 볼 때는 굉장히 미련하지만 스스로 지혜로운 거예요. 스스로 지혜로운 거예요.
자, 그래서 10절 봅니까? 시작. <clears throat> 뭇백성을 징벌하시는 이 곧 지식으로 사람을 교훈하시니가 징벌하지 아니하시랴. 반드시 징벌한다는 거죠. 반드시 심은 대로 걷는다. 심은 대로 걷는다. 그래서 이 할 수만 있으면 땅에 사는 때에 하나님의 일에 대한 부분을 열심히 할 뿐만 아니라 이 사람과 사람 사이에 사랑을 하고 또 이 우리가 좋은 것을 하나님께도 심지만 사람에게도 좋은 것을 심어야 됩니다. 자, 12절 시작. 여호와여, 주로부터 징벌을 받으며 주의 교훈으로부터 교훈을 받은 자가 복이 있나이다. 이제 문장을 바꾼 거예요. 앞에는 주의 법을 지키지 않고 또 하나님을 따르지 않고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는 반드시 심판이 있다. 심은 대로 걷는다. 사람이 한번 죽는 것은 정한이 있지요. 그 다음에는 심판이 있을 것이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 철학자가 얘기한 대로 인간은 죽음을 향해 달려간다. 그래서 죽음을 향해서. 근데 지금 우리들이 죽음을 향해 달려간다라고 하는 것을 의식하지 않고 살아가잖아요. 누구나 다 죽음을 향해. 여기서 덧붙이면, 제가 하나 덧붙이면, 모든 사람은 심판을 받으려고 한다. 모든 사람은 상급을 받으려고 한다. 둘 중에 하나죠. 상급을 받으러 가는 사람이 있고 심판을 받으러 가는 사람이 있죠. 그래서 어떤 사람, 아유 좋아 죽겠다. 아유 고통스러워 죽겠다. 우리는 날마다 좋아 죽어야 돼. 날마다. 왜? 상급 받으러 가니까. 좋아, 죽긴 죽는데 좋아 죽어야 돼. 먹을 때도 좋아서 먹고, 일도 좋아서 하고, 아이고 좋아 죽겠네, 좋아 죽겠네. 어차피 우리가 이제 가는 거니까. 근데 이 고통스러워 죽겠다, 힘들어 죽겠다, 괴로워 죽겠다. 그것은 심판을 향해 가는 사람들의 용어거든요. 당연히 그들은 괴로워 죽겠고 힘들어 죽겠고 고통스러워 죽겠지. 현재도 그렇지만 그 언어가 이제 이 고통스러운 그런 죽음을 향해 가는데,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반대다. 그래서 여기 봐도 교훈할 뿐만 아니라 이 하나님의 말씀을 교훈을 지키는 자는 13절 시작. 이런 사람에게는 환난의 날을 피하게 하사 악인을 위하여 구덩이를 팔 때까지 평안을 주시리다. 자, 그리고 또 14절 시작. 여호와께서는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시며 자기 소유를 외면하지 아니하라. 14절이 키포인트잖아요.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절대로 버리지 않는 자. 그럼 자기 백성의 기준이 뭐냐? 하나님 백성과 하나님 백성이 아닌 기준이 뭐냐? 하나님 말씀 안에 거하는 자가 하나님 백성이고 하나님 말씀 밖에 있는 자가 하나님 백성이 아니죠.
딱 구분돼. 그래서 이 나중에 하나님의 나라에 주께서 서른과 천사장과 하나님의 나팔로 친히 강림하실 때 죽은 자가 일어나고 살아남은 자도 우리가 끌려 공중에 올라간다. 이런 부분을 어떻게 해석할 거냐면 자석이라고 하는 게 자석. 자석에 N극과 S극이 있는데 자석을 딱 대면 이제 이 자석끼리는 서로가 이제 같은 끼리 밀지만은 다른 끼리는 붙잖아요. 그러니까 자석은 철을 당기잖아요. 그러니까 이 자석을 가까이 대면 철이 확 당기가듯이 믿음이라고 하는 자석이 하나님께서 딱 대면 믿음 있는 자는 쫙 빨리 올라가고 믿음이 없는 자는 안 붙죠. 땅을 치죠. 슬픔에 이를 갈죠. 근데 그 믿음이라고 하는 것을 어떻게 구할 수가 없어. 구할 수가 없어요. 왜? 순간에 쫙 올라가는 거니까. 해석을 저는 그렇게 하고 싶으네. 그래서 어떤 기준은 사람이 정하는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믿음의 기준에 의해서 붙을 만한, 믿음이 붙을 만한 사람이 쫙 올라가고 그렇지 않으면 딱 떨어져. 죽음 이후에도 마찬가지 같아요. 우리가 이 순간 눈을 뜨면 천국과 지옥인데 그 순간에 하나님의 믿음이 있는 사람은 쫙 올라가고 그렇지 않으면 떨어지는 거죠. 근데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버리지 아니한다. 왜? 주 안에 거하는 사람, 이 성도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15절 시작. 심판이 의로 돌아가리니 마음이 정직한 자가 다 따르리로다. 16절 시작. 누가 나를 위하여 일어나사 행악자들을 치며 누가 나를 위하여 일어나사 악행한 자를 칠까. 자, 우리 고민 아니에요? 누가 나를 위해서 도울까? 누가 나를 위해서 나를 위로해 줄까? 누가 나와 함께 할까? 누가 나의 외로움과 절망, 좌절을 함께 하실까? 여기 보면 이 7절이 답을 줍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내게 도움이 되지 아니하셨더라면 내 영혼이 벌써 침묵 속에 잠겼으리로다. 이 저자는 갑자기 이제 현재 속에서 과거를 바라보는 거죠. 누가 나를 도움 주자. 아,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셔서 여기까지 온 것이지. 그렇지 않으면 나는 벌써 침묵 속에 잠겼다는 얘기는 끝났다는 거예요. 이 세상 사람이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내가 여기 왔다. 우리의 삶도 가만히 현재 속에서 과거를 생각하면 하나님의 도움이 있기 때문에 이 자리에 온 거죠. 아마 여러분은 이 세상에 아닌 사람도 있을 것이에요. 벌써 하나님 나라에 가시든지 아니면 또 다른 데 가시든지 뭐 그런 결과가 났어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보호하심으로 생명을 연장해서 예수 믿게 하고 또 주의를 하게 하고 또 기회를 주시고 뭐 그런 부분도 있을 수 있겠습니다. 자, 16절 18절 시작. 여호와여 나의 발이 미끄러진다고 말할 때 주의 인자하심이 나를 붙드셨사오니. 미끄러질 때 속수무책이잖아요. 미끄러진 게 속수무책이잖아요. 근데 딱 붙드셨다.
그래서 우리 죽음을 향해 나가는 살 때도 하나님이 딱 붙드셨고, 또 실패 속으로 들어갔을 때도 붙드셨고, 뭐 이렇게 지금도 계속 우리를 붙들고 있죠. 자, 19절 시작. 내 속에 근심이 많을 때 주의 위안이 내 영혼을 즐겁게 하시나이다. 근심이 얼마나 많겠어요. 근심이 우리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일들이 많은데, 근심이 변하여 기쁨이 되듯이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근심을 변화해서 소원의 응답을 가져오게 하신다. 20절 시작. 율례를 빙자하고 재난을 꾸미는 악한 재판장이 어찌 주와 있으리요. 그러니까 약한 재판장, 악한 사람, 악한 마귀, 바세불 뭐 이런 귀신들, 이런 것의 성향은 뭐냐, 속성은 뭐냐, 이들은 사람이 안 되는 거예요. 사람이 안 되길 바라는 거예요. 하나님 관계가 멀어지고, 그리고 고통을 받길 원하고 실패하기를 원하고 절망좌절하게 말하고 인간다운 삶을 살지 못하게 하는 것. 악한 자거든요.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이 땅에 사는 동안에 영혼이 잘되고 범사에 잘되고 강건한 행복하고 즐겁고 기쁜 인생을 살기를 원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에요. 건강한 삶을 살기를 원하는 것이 하나님이십니다. 근데 악한 자는 그렇지 않습니다. 정반대죠. 정반대. 그래서 좋은 사람과, 즉 악인과 의인의 차이는 뭐냐? 악인은 다른 사람이 안 되기를 바라는 거예요. 나 말고는 다른 사람이 안 됐으면 좋겠다. 우리 가족 외에는 다른 사람이 좀 시원찮으면 좋겠다. 이게 악인이거든요. 근데 의인은 뭐냐? 나도 잘 되지만 모든 사람이 잘 되기를 바라요. 나도 잘하지만 다른 사람도 다 잘하기를 바라요. 나도 하나님께 쓰임받지만 다른 사람도 다 쓰임받기 원하고, 나도 축복받지만 다른 사람이 모두 축복받기를 원하고, 이런 사람들이 의인입니다. 의인. 자, 21절 시작. 그들이 모여 의인의 영혼을 치려 하며 무지한 자를 정죄하여 피를 흘리려 하나. 자, 이제 진행형입니다. 22절 시작. 여호와는 나의 요새시요 나의 하나님은 내가 피할 바이시라. 그들의 죄악을 그들에게 되돌리시며 그들의 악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끊으시리니 여호와여 우리는 하나님이 그들을 끊으시리로다. 자, 이 내용이 뭐예요? 심은 대로 걷다. 그들에게로 돌아가리로다. 심은 대로 걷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땅에 사는 동안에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셨다는 것이 굉장한 축복이고, 또 여기에 보면 요새요 피할 반석이라. 우리가 하나님께 어떻게 피하느냐? 뭐 하나님이 뭐 형체가 있어야 그 뒤에 숨든지, 뭐 집이 있어야 들어가든지, 우리가 이 무형적인 이 부분을 어떻게 하나님께 요새가 되고 방패가 되고 피할 바위가 되느냐? 그것이 뭐냐? 어떤 것이 할 때 피하게 되는 것이냐? 기도하는 것이 피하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지금 환난 가운데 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이 환난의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옮겨주는 거죠. 우리가 자꾸 주 안에 들어가는 기도하는 것.
기도할 때, 찬양 드릴 때, 입술로 우리가 하나님에 감사할 때, 그 세 가지 정도가 물론 그 외에도 많이 있겠습니다만 특징적인 것이 하나님께 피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반대로 원망한다. 하나님께 밖에 나가는 거죠. 원망하면 하나님의 피난처, 하나님의 요새, 하나님의 반석 위에 설 수가 없어요. 원망불평하면. 왜? 하나님의 나라는 원망불평한 자가 들어갈 수가 없어요. 들어갈 수가 없어요. 어찌 들어갑니까 거기에? 예배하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이런 자들이 하나님 안에 나라에 들어가듯이 하나님 안에 거하는 나라가 그런 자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안에 거하는 자들인데 우리가 이 포지션 위치를 사단에게 빼앗기지 않고 주 안에 굳건하게 지켜서 기도와 감사와 예배 또 찬양을 통해서 주 안에 거하는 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말씀 생각하며 통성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